쇼핑하러 갔을 때는 사 번. 미리 계약, 계획한 것만 산다.
음.
저는 항상 주원이 쇼핑하러 갈 때 물어보면은 주원이 이래요. 아, 나 오늘 이거 살라고 얘기하더라고.
음.
나 여기 샵 가려고.
음.
네, 이게 정답이 육 번이 있어야 돼요.
음.
원래 주원이 형 같은 경우는 입을 거 다 입어보고 <laughs> 안 산다요.
뭐예요? 혹시 가로치고 블랙 consumer가 되어본다?
<laughs> 맞잖아, 근데.
창균아, 오, 야 맞는 말 한다.
아, 정확하네.
아, 그 타율이 좋아?
한 시간 동안 입어볼 거 다 입어보고 하고 안 산다.
이야, 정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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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답.
아니 제가 그
형이랑 나랑 쇼핑을 많이 하니까.
아 이거 브랜드 얘기해도 되나?
어, 나도 얼굴이 빨개지네.
브랜드 얘기해도 돼요?
어, 야 정답.
예.
너, 너 브랜드를 안 엮이면.
네.
아니 그 그 구찌, 예, 구찌 매장 <laughs> 구찌 매장 가가지고 제가 진짜 뭐
네.
아,
선글라스부터 뭐 반지부터 목걸이랑 바지랑 시, 뭐 위에 옷이랑 좀 다 입어봤거든요.
어.
그래서 그래서 네, 잘, 잘 입어봤습니다.
아니, 근데 그것도 있었잖아.
아, 마, 아 잠깐만. 마음에 안 들었나 보지.
우리 그, 그 썰,
아니 막 신발 다 신어보고 제가 무슨 얘기요?
그 썰 얘기해주면 안 돼요? 우리 저번에 미국 갔을 때 어떤 매장에서 주원 씨 액세서리 하나 이렇게 <laughs> 봤다가
예. 아니 예.
아, 사랑 앞에 그때? 아.
아 얘기해줘 얘기해줘 형이 얘기해줘 형이
아, 저?
아, 아 내가 얘기할까?
얘기해줘. 아 형이 얘기해줘.
아, 저희가 시간이 나서 호텔 근처에 있는 이제 쇼핑샵에 갔어요.
어, 잠깐만. 기억이 잘 안 나.
아, 거기?
저희가 어.
어.
<clears throat> 근데 그 거기를 저희가 뭐 한 번 가본 것도 아니고 장, 재작년에도 가보고 자주 가는 샵이에요.
예, 네, 맞아요, 맞아요.
단체로 갔어요. 갔는데 저희들 뭐 형원아 뭐 살래? 뭐 나 후드티? 뭐 나는 뭐 맨투맨 이러면서 좀 저렴한 것들 이제 고르고 있었는데 주원이가 뭔가 마음에 드는 게 있었나 봐요. 그래서 거기로 갔어요. 근데 보니까 주원아 뭐 사게 하니까 되게 반짝거리는 목걸이를 보고 있더라고요.
어.
그래서 어, 아, 좀 얇아.
근데 좀 얇았어.
얇은데 되게 반짝거리고 막 색깔도 다채롭고 막 보고 있다고 해서
어.
나 엄마한테 엄마한테 문자하려고 했는데 거기도 그 데이터가 안 터져요.
어.
어, 아, 그래서 이렇게 있는데 저, 형 이거 어때요?
그러니까.
야, 저 진짜 예쁜 거예요. 그래서 야, 저도 예쁘다. 저 반짝거린다. 이랬어요.
응.
그래서 저는 그치 형, 어, 나 귀엽지, 귀엽지 막 이래서 아, 이거 살까 이거 살까 막 하는 거야.
귀엽지 마.
그래서 뭐 그냥 그냥 흰 색깔 하나랑 막 반짝반짝반짝 색깔 어, 뭐 색깔 여러 가지 뭐 고르는 거였어.
로즈 골드 색깔도 있었고.
어, 이거 얼, 얼마인데? 근데 이제 한화로 얼마 정도 되는 것 같아. 이렇게 얘기하는 거여서 아 그래 이랬죠.
약간 좀 수용 가능할 만한 금액이라고
어어어 아 좀
어 금액이라고
해서
비싸지만
생각을 했지.
어, 어 비싸지만
비싸지만 비싸지만 오랜만에 어 나와서 살만한 금액이다.
비싸지만 내가 그래도 살 수 있는.
어.
이게 그래서 저희 일단 그리고 결국에 막 되게 많이 참았어요. 그때 또 막 이거 저거 다 저거 또 저거.
아 이걸 찬 게 제가 찬 게 아니라 그 직원분이 막, 막 해서 oh looks good 이러면서 막 제 목에 막 차주시고 너무 섬세하게
아 이거 되게 그거 그거 살 때 주원이 옆에 사람 되게 많은 거예요. 그 직원분이. 그래서 어 되게 신기하다 아니 그러고 말았는데 결제하고
와 얘 이거 얘 이거 얘 이거 진짜 산다고? 약간 이런 느낌으로 저를 이렇게 쳐다봤어요 계속.
어 그래서 저는 아무 생각이 없었어요. 근데 이제 주원이가 이제 결제를 하러 갔어요. 그래가지고 내가 결제를 하러 갔는데 저, 저 이러는 거야.
가격 듣고.
뭐, 머리를 만져요.
그 주원이 뒷모습이 아직도 안 잊혀져.
아, 저 내가 가격을 공을 하나 빼고 생각한 거지.
예, 주원이가 공을 하나 빼고 계산한 거야.
공을 공을 하나 빼고 계산해버린 거예요.
어.
오,
어.
그러니까 백만 원대인 줄 알았는데 그 천만 원대.
천만 원이지.
근데 진짜 더 웃긴 게 있어요. 공을 하- 공을 하나 빼고 계산을 이제 긁었는데 카드를 긁었는데
천만 원이면 일억인 거지.
아, 그냥 긁었어.
아, 긁었어요?
아 카드를 긁었어.
아, 그거까지 몰랐어.
카드를 긁었는데 계속 그 카드사에서 전화가 오는 거예요, 저한테.
도난당한 거 아니냐고.
아 아니 어 도난 도난 당했거나
한도 초과?
어.
이게 자꾸 이, 이, 이 가격이 왜 자꾸 긁히냐.
어, 큰 금액이 긁히면 원래 그래요.
어 자꾸 카드 자꾸 긁힌다. 그 나는 왜 이게 안 되지 이러고 나서 계속 긁었는데 이게 전화가 와가지고 오 근데 이거 계속 긁 누가 긁는 것 같다.
아, 물어본 거 켰어?
근데 아 이거 제가 긁고 있는데요. 그래서 그분께서 아 그래요? 그래서 아, 아 근데 이거 맞나요? 이래서 아 예?
<laughs> 아, 그 금액을 얘기했어.
그때 알았어요. 아 예? 그래서 그 가격을 보고 아 sorry, <laughs> excuse me, I'm sorry. 에, excuse me, I'm sorry. 이거 바로 내려놓고 바로 나갔어.
아,
거기 내가 내가 다른 걸 볼 수가 없어. 너무 창피해서
그래서 잘 해봤습니다.
바로 나가요.
아, 맞습니다. 바로 가야죠.
어 바로 나갔어요. 아,
거기 앞에 있는 아이스크림 맛있어요.
아,
아이스크림 맛있지.
아,
아, 맞아, 맞아.
네, 그래도 썰이 있다고.
하여튼 하여튼
네.
아, 진짜 겁나 웃기네.
예, 쇼핑 쇼핑 썰이었어요.
또, 또, 또 오늘 또 하루를 함께 해야 되니까 또 재밌는 얘기 잠깐 해봤고.
삼 번에서 오래 얘기했네요. 사 번.
예.
아, 중전이구나.
육 번이야 근데. 여러분 육 번이에요. 근데 진짜 제가 얘기한 그거예요. 여기 선택지 없어요, 주원이 형은.
아, 예.
일단 저는 사 번은 여기 이거 거야? 사 번을 했고 이제 사 번 문제는 저는 그 상사가 시킨다면은 사 번.